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구월 이투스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를 보시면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오이고 반지름이 이인 그런 원이 있습니다. 제가 이하고 이 미리 좀 써놨습니다. 점을, 점 A를 지나고 중심 O를 지나는 원을 그렸습니다. 그 공통현의 길이를 피큐라고 했고 그 다음 연장해서 알에스 이렇게 잡았습니다. 주어진 조건이 뭐가 있냐면 코사인 피알큐, P 코사인 피알큐 이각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각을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이각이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큰 원에서 이 호에 대한 이 피큐 호에 대한 원주각이 세타인 셈입니다. 셈입니다. 그러면 중심각은 뭐가 되죠? 이 세타가 되고 제가 수선을 그어놨습니다. 그러면 세타, 세타 이렇게 나눠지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작은 원에서 또 피큐 이렇게 크게 도는 이 피큐 호에 대한 이것은 또 이 세타는 원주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세타 어디로 오죠? 맞습니다. 여기로 와서 여기 이 세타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름이어서 제가 직각 표시도 했고요. 여기 연두색으로 칠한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 구하는 것입니다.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 코사인 세타에 대한 정보는 있습니다. 여기 코사인 세타 사분의 루트 십이라고 써 있습니다. 제가 세타에 대한 정보를 여기다 써보겠습니다. 코사인 세타는 사분의 루트 십하고 나타납니다. 그러면 여기 세타가 있으니까 여기에 길이를 한번 제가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길이가 사가 되면 여기는 몇이라는 뜻이죠. 여기는 루트 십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높이는 몇이죠? 사, 사, 십육에서 십 빼니까 높이는 루트 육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런데 길이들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여러분, 여기 절반이 됐죠. 그러면 다른 길이들, 다른 길이들도 절반이 되어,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분의 루트 십이고 여기는 이분의 루트 육 이렇게 두 개의 길이로 쪼개지겠습니다. 이분의 루트 육, 여기도 이분의 루트 육 한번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들여다보세요. 피큐에 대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피큐에 대한 정보가 나왔고 우리 지금 이 연두색 칠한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려고 하는데 세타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까 에스큐의 길이만 데려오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 직각삼각형 보이세요? 제가 조금 칠해 놓겠습니다. 어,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세타에 대한 정보만 알아오면 이 길이가 나타나겠습니다. 이 피큐의 길이를 루트 육이라고 찾았으니까 이 이 세타에 대한 정보를 데려오고 싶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이 직각, 이 삼각형에서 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 이, 여기 이, 여기 루트 육하고 찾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코사인 이 세타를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다 한번 쓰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이 세타는 어떻게 표현되죠? 그림을 한번 이 곱하기 해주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제곱 해주고 사 더하기 사 그리고 루트 육을 빼면 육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럼 여기 팔이고 여기가 팔에서 육 빼니까 이니까 코사인 이 세타는 사분의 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코사인 이 세타 사분의 일 되는 그림을 제가 한번 그려보면요. 어, 여기가 이 세타입니다. 여기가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사, 사, 십육 하면 루트 십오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우리 이 길이가 어떤 몇 대 몇이라는 뜻이죠. 우리 이 길이 대 이 길이 비 구할 건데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루트 십오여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가 지금 루트 육이니까 에스큐의 길이는 어떻게 나타나죠? 에스큐의 길이는 루트 십오분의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닮은 비 쓰셔도 됩니다. 일 대 일 대 루트 십오는 에스큐 대 루트 육하고 닮은 비를 쓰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루트 삼으로 약분하니까 루트 오분의 루트 이하고 제가 에스큐의 길이를 찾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만 하면 되죠? 여기서 사인 법칙 쓰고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사인 법칙은 제가 좀 왼쪽에 쓰겠습니다. 이알은 하고 표현을 하는데 사인 세타분의 어떻게 나타나죠? 사인 세타분의 에스큐하고 길이를 데려오겠습니다. 그러면 에스큐는 제가 뭐라고 데려왔습니까? 루트 오분의 루트 이 했고 사인 세타는 어떻게 읽어지죠? 사인 세타, 여기가 세타입니다. 그래서 사분의 루트 육하고 읽어온다고 했습니다. 역수니까 어떻게 표현되죠? 루트 육분의 사하고 읽어주겠습니다. 루트 이 약분되니까 루트 십오분의 사하고 표현이 되고 반지름은 그러면 어떻게 표현되죠? 루트 십오분의 이하고 표현되겠습니다. 우리 파이 알제곱 구해야 되죠. 파이 알제곱 해주니까 십오분의 사 파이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어, 잘 쫓아오셨습니까? 제가 어떻게 접근했습니까? 원주각, 중심각 그거 두 번 썼습니다. 원주각, 중심각 그리고 코사인 법칙 써서 마무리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